이천이십 년 전문대학 혁신지원사업 성과 전시 및 온라인 성과 공유. 이번 시간에는요, 학생 친화적 교수법 개발 그리고 교수법 소연구 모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수님, 어, 이 프로그램에 대한 운영 내용이 또 어땠는지, 또 개요는 무엇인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교수법 연구회 모임이라고 하는 거는 학생들이 공부를 하듯이 교수들도 이제 공부를 하고 이제 학생들을 가르쳐야 되기 때문에 지금 모임을 하는 건데요. 지금 이천이십 년도 같은 경우에는 두 개의 소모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피비엘이라는 교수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플립 러닝이라는 교수법이 있는데, 피비엘 같은 경우에는 문제 기반의 학습이라고 해서 문제를 먼저 이제 던져주고 학생들이 학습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내는 것이고, 그 다음에 플립 러닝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 거꾸로 학습이라는 내용인데, 학생들이 미리 집에서 선행학습을 진행을 하고 교수님과 같은 수업 시간에 토론 형식으로 진행을 하는 교수법을 말합니다. 그걸 갖고서 교수들이 전체적으로 진행을 하면서 이거에 대해서 전반적인 내용, 그리고 자기가 진행을 할 때 뭐 문제점이 있는 것들을 다른 교수님들하고 토론을 하면서 전체적으로 발전해가는 교수법을 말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어떤 것을 좀 기대해 볼 수 있을까요?
교수님들도 혼자서 공부를 하다 보면 자기가 이제 진행이 되는 게 잘 매끄러운 것도 있지만은 좀 어떻게 보면은 불안한 것도 있고 하니까 다른 교수님들한테 그런 것들을 도움을 받을 수 있으니까는 되게 긍정적인 반응으로 이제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자, 이 프로그램을 다 했습니다. 자, 어떠한 평가 결과가 있었습니까?
이제 교수님들마다 이제 강의 계획서나 이런 거에 바탕으로 학생들한테 만족도 조사를 해보면 거의 다 긍정적인 반응을 받았고요. 그 다음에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일 년도에 또 이제 이게 일 기라고 생각을 하고 이 기를 해서 더 많은 교수님들이 참여할 수 있는 소모임을 이제 모임을 갖고자 하고 있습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자, 추후에 계속해서 이 프로그램을 이어진다면 어떠한 계획을 갖고 계신지요?
예. 그래서 지금 현재는 진행하는 게 두 개의 소모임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 두 개의 소모임에서 더 추가적으로 더 이제 인원수도 더 많은 교수님들이 참여를 하고, 그 다음에 지금 교수법 같은 경우 말고도 다른 교수법을 이용해 가지고서는 모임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학생 친화적 교수법 개발 그리고 교수법 소연구 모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